제가 갖고 있는 증거의 아주 극히 일부분입니다. 엑기스입니다, 그런데. 근데 우리 국민들은 이거 부정선거 얘기하면 잠이 옵니다. 그렇죠? 졸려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선거를 뺏기면 나라를 뺏기는 겁니다. 앞서 말씀하신 분이 중공의 개입도 얘기를 하고 북한의 개입도 말씀하셨어요. 핵무기 개발해가지고 대한민국 점령하는 것보다 선거제도 점령하는 것이 더 쉬워요. 왜 봉인지를 제가 궁금해했을까요? 뭔가 바꿔치면은 봉인지에 손을 댔을 것이다 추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두 개쯤에서는 뭔가 필적이 다르게 발견이 되지 않겠느냐 해서 무조건 사진 좀 찍어 주십시오 했어요. 그분은 영문도 모르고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걸 저한테 넘겨줬어요. 자, 사진은 반드시 해상도를 유지해야 됩니다. 아무튼 그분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서 비교를 해봤는데 한두 개쯤 증거가 나오겠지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아, 무더기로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뭐가 중요하냐? 이게 만약에 투표소에서 찍은 봉인지하고 비교했으면 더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런데 이건 뭐예요? 그냥 개표장에 나온 것만 비교했을 때 이 모양이에요. 개표장에 나온 것도 한 놈이 필적을 안 하고 여러 놈이 한 거예요, 이거요. 그러니까 부정선거범들이 얼마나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열악하겠는가라고 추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네, 지금은 사실로 단정하지 않고 가급적이면 추정이다. 대신에 이게 그 사전투표 선거행위 방해했다고 고발되신 분들 이거를 법정에 가서 판사한테 증거 신청하고 또 이 참관인들 투표관리관들 증인 신청하고 또 이 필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요? 국과수의 감정을 의뢰합니다. 이거 제가 필적 감정하고 싶은데 이거 사적으로 하려면 돈 많이 들어가요. 글씨 세 글자 감정해달라는데 보통은 막 돈 100만 원, 200만 원 달라고 그래요. 그거 돈 들이지 말고 국과수에 의뢰해서 한번 감정받아보자 이거예요. 투표함의 봉인지의 서명에 필체도 다르고 어떤 경우에는 본인 이름인데 철자도 틀렸다. 철자 아시죠? 글자를 틀렸다 이 말이에요. 이거 지난번에 설명을 다 드렸는데 다시 한번 또 드립니다. 오늘 새로 오셨다 생각하고 중복되신 분도 있겠지만, 자, 사전투표 8년도에 6월 8일과 9일 이틀 동안 사전투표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4월 10일과 11일에 사전투표가 진행이 됩니다. 첫째 날은 사전투표인들이 좀 적어요. 그때는 거의 다 투표함이 하나밖에 없어요. 두 번째 날은 조금 인원이 몰렸습니다. 선거인 늘었습니다 해서 투표함을 두 개 만든 것도 있어요. 자, 보시는 것이 잠실 4 사전투표소. 첫째 날 하나, 둘째 날 두 개. 그래서 하나만 있는 날은 1-1, 두 개 있는 날은 2-1과 2-2가 되겠죠. 자, 2-2. 그러면은 뭐예요? 6월 9일 날 사전투표. 그날 투표 관리관과 참관인들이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오전, 오후 참관인들이 동일했다는 거죠. 그럼 둘째 날 보게 되면 오태완, 둘째 날 오태완, 장정은, 박종화 참관인 3명이 있고 송영덕이라는 투표 관리관이 있어요. 제가 이거 필체가 다르다 그러니까 선관위에서 저를 조사하면서 뭐가 다릅니까? 그래요. 필적 감정 받았습니까? 다르니까 다르다 그러지. 그래서 다르니까 다르다. 뭐가 달라요? 송자, 송영덕의 송자가 첫째 날과 둘째 날 다르죠. 다르죠? 이걸 굳이 뭐 필적 감정 받아야 돼요? 그냥 상식으로 다른 거죠. 그렇죠? 네, 법 이전에 뭐가 있습니까? 상식이 있는 거예요. 법도 상식 따라간다. 아시겠죠? 자, 송자 보시면 예, 이음자, 받침자 붙은 거 다르죠? 영자도 다르죠? 영자 위에 거는 육자 썼어요. 그렇죠? 예, 아래 거는 여에다가 이음을 갖다 붙였어요. 다른 거예요. 그렇죠? 자, 이거는 오태완과 오태환이죠. 자, 그럼 이게 이제 추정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태완 씨도 있었고 오태환 씨도 있었다. 이렇게 추정을 일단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거 확인해 보려고. 오태완 씨도 있고 오태환 씨도 있었냐? 명단 좀 공개해달라 그런 거예요. 명단을 공개한다고 할까요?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중앙선관위에 또 전화했습니다. 못하겠다는 거예요. 왜 못하냐? 개인정보랍니다. 개인정보. 선관위가 뭔가 이거는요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오태완 씨, 오태완 씨, 어쩌면 또 뭐라고 그래요? 선관위가 여차하면 단순 실수다 이럴 수 있어요. 단순 실수. 오태완이라는 사람이 오태완으로 단순 실수로 이름을 틀리게 적었거나 오태환 씨가 오태완으로 단순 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필체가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이 오태완 씨나 오태완 씨 불러가지고 너 다시 한번 글씨 좀 써봐라 하면 간단하게 해결되겠죠? 근데 이게 왜 안 될까요? 네, 저 혼자 떠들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국민들이 이게 같이 떠들어줘야 되겠죠? 만약에 오태완이나 오태완 둘 중에 한 사람 없는 사람이다. 이거 어떻게 됩니까? 유령 참관인이 서명을 한 거예요. 이게 바로 뭐가 됩니까? 부정선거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어요. 이거는 박종화라는 참관인. 필체가 다릅니까? 같습니까? 종자 보세요. 네, 화자도 틀리고, 예. 이거는 장정은 씨, 예, 장정은 씨. 자기 서명 가지고 진짜냐 가짜냐 가려야 되는데 이렇게 다른 필적으로 서로 다른 서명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거? 이게 같은 사람으로 보입니까? 이게 단순 실수입니까? 아니죠. 아니죠. 네, 아, 대답 좋습니다. 자, 이거는 잠실 2 사전 투표소로 넘어갑니다. 아까는 잠실 4 사전 투표소, 이거는 잠실 투표소입니다. 여기에는 첫째 날과 둘째 날 참관인으로 김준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은 김준환 씨가 아니라 김준화 씨가 등장합니다. 자, 여기는 그러면 준자 돌림일까요? 네, 좀 전에 오씨네는 태자 돌림 형제가 들어왔고, 이 잠실 이 사전투표에서는 준자 돌림에 준화, 준환 형제가 들어왔을까요? 그런데 같은 준환 씨 이름도 필체가 다르다. 그죠? 준자 보시고 환자 보세요. 환자, 환자. 다르죠? 이게 왜 묻혔습니까? 예, 우리 국민들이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거는 뭐가 의심되는 거예요, 원래는요? 투표함의 봉인지의 필적이 다르다. 뭘 의심해야 된다고요? 원래 봉인지가 뜯겨져 나가고 새로운 봉인지가 붙었겠구나 라고 추정을 하잖아요. 그런 상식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선거의 결과가 본투표하고는 다르게 사전투표소에서 현격하게 결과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이거는 김준환과 김준화. 아예 이름이 다르죠. 자, 그러면 말이에요. 이게 송파구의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일어난 일인데, 같은 투표소에 같은 날 선거관리를 하는데, 같은 어떤 돌림자를 쓰는 형제가 들어올 일이 이렇게 많이 발생할 수 있나요? 어쩌다 한번 하는 선거에 오태환, 오태환, 김준환, 김준화. 이게 송파구가 있고 만약에 전국적으로 하면 선거관리위원회가 250개입니다. 그러면 이런 사례가 곱하기 250을 하게 되면 몇 회가 발생하는 거예요? 최소한 500회에 가까운 이런 이상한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죠. 만약에 우리 국민들이 전국적으로 250개 사전투표함 봉인지를 다 찍었다고 하면 같은 날 돌림자를 쓰는 이런 형제들의 이름이 나오겠네요. 무지무지하게. 그럴까요? 자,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가서 확인해 봐야 되겠죠. 제가 결론 못 내립니다. 자, 같은 준환끼리도 이름이 다르죠. 이건 준환, 준하고, 네. 준환, 준환. 이거 뭐야? 아, 요거. 그쵸? 네. 아무튼 요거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가짜 투표함을 하나 또 제가 이제 뚜렷한 증거로서 제시를 합니다. 봉인지의 서명이 다르다. 그 다음에 가짜 투표함이 나왔습니다. 자, 가짜 투표함은 본투표일 투표함에 사전 투표함의 받침대가 투표함으로 둔갑을 해서 나오는 사실입니다. 개표 참관인에게 이런 게 들켰어요. 투표함이 사전에 열린 게 보였어요. 개표 전에. 자, 이제 이런 게 발견이 되면 그날 이거를 발견한 참관인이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이의 신청서를 써서 접수를 시켜라. 근데 이분은 이제 그런 게 좀 부족해가지고 저를 불러서 제가 밤 12시가 넘어서 송파구에 가서 송파구 개표장 앞에 가서 이의 신청서를 써줬단 말이에요. 뭐라고? 이거를 보존 신청해달라라고 신청서를 쓴 거예요. 왜? 이렇게 사전에 열린 이 투표함의 투표용지는 뭐 해야 됩니까? 원칙이 무효 처리를 해야죠. 그렇죠?
그런데 이거 정상적으로 개표돼가지고 정상 개표로 포함됐습니다. 이번에 이 가짜 투표함에 대해서 제가 고발을 해서 수사가 진행 중인데 현재 선관위가 단순 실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네, 단순 실수였고 그날 참관인들이 다 확인하고 넘어갔으니까 이상 없었다 그래요. 그러나 이렇게 열렸다는 자체가 뭐예요? 무효 처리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자, 이번에 또 선거가 있습니다. 참관인 들어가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이런 거 발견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무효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선관위는 당연히 이거를, 선관위는 전문가들이잖아요. 무효 처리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걸 어떻게 한다고요? 덮고 넘어가기에 급급한 거예요. 선관위 직원이 동영상에 보게 되면 참관인들한테 설득을 해요. 이상 없죠이? 이상 없죠이? 이 말을 계속 반복해요. 이상이 발견됐는데도 이상이 없다고 하면서 넘어가요. 아니, 우리한테는요, 티끌만한 잘못이 있어도 고발이 들어와요. 그런데 자기 눈에 들보는 못 봐요, 선관위가. 네, 들보도 대들보. 예. 야, 자, 그런 선관위가 이거를 어쨌든 정상적인 개표로 넘어갔어요. 자, 이분. 얼굴 조금 가려놓은 분. 네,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요분이 선관위 직원인데, 이제 떡하니 갖다 놨어요. 투표함을 이제 개봉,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개봉을 하겠다. 개봉박두예요. 이게 개봉박두. 그러면 이 함에 뭐라고 쓰여 있냐? 봉인지 밑에 보게 되면 두 줄의 안내문이 있어요. 까만 글씨는 관내 사전 투표함 받침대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 뒷부분은 잘 안 읽히죠? 글자가 작아서. 관내 사전 투표함 받침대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는 빨간색 글씨로 관내 사전 투표함 받침대에는 특수 봉인지를 부착하지 않습니다 라고 안내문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투표관리관이 이거 봉인지 붙일 때 이 안내문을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그거를 못 봤다 그러면 그게 투표관리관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질문을 우리는 던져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안내문을 보고도 봉인지를 버젓이 붙였다. 그럼 이 관내 사전 투표함의 특징이 뭐냐? 잠금 장치가 없는 거예요. 왜요? 사전투표함은 자루로 되어 있는데 자루로 된 사전투표함 그러지 말고 사전투표 자루. 그 사전투표 자루를 올려놓기 위해서 만든 받침대란 말이에요. 그 받침대는 굳이 이렇게 본투표함하고 똑같이 만들 이유가 없어요. 그냥 받침대는 받침대니까. 그런데 받침대를 투표함하고 똑같이 만든 다음에 그거를 봉인지를 붙여가지고 투표함인 것으로 위장해가지고 개표장에 갖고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게 열렸건 안 열렸건 잠금장치가 없는 투표함인데 그렇게 투표용지가 담겨져서 개표장에 나왔다면 그 자체로 무효 처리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처리를 안 해놓고도 선관위가 뭐라고 그래요? 단순 실수다. 얘네는 이거는요, 공무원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잘근잘근 송파구 선거관리위원회를 잡아야 되는데 저 혼자는 안 돼요. 가면은 얻어맞고 와요. 그러니까 같이 가셔야 돼요. 이거 때려잡으면 네, 눈빛이 살아있어야 돼요. 네, 좀 스마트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했다고요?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봉인지를 딱 뜯어내니까 파란색 핀이 나와요. 요 핀이 그러니까 이제 뭐야? 잠금 장치인 거예요. 이걸 어디다 거냐? 경첩에다 걸어야 돼요. 까만 것이 좀 크게 보이죠? 투표함 받침대라고. 네, 이건 쓰레기통이랑 마찬가지예요. 딱 들어 올렸는데 거기에 뭐가 있어야 돼요? 이 파란색 핀을 꽂을 수 있는 경첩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 자체가 뭐예요? 이 함은 무효예요. 무효. 자, 그래서 정상적으로 개표를 했던 투표함, 경첩이 있는 것, 경첩 있는 정상. 예, 경첩 있죠? 예, 이게 정상적인 본투표함이에요. 그런데 관내 사전 투표함 받침대는 경첩이 없어요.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추정이 되냐? 아마도 이건 공무원들의 집 같지가 않아요. 아주 급하게 뭐 중국에서 들어온 고용인들이 이거 한국말도 모르고, 네, 글씨도 못 읽어. 그러니까 이게 관내 사전 투표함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투표함으로 만들어갖고 나온 게 아닌가라고 추정이 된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수상한 사진 한 장 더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된 사진이냐. 이제 왼쪽에 좀 작게 보이는 게 원 사진이에요. 제가 함을 좀 키워서 옆에 하나 더 붙였어요. 자, 키워놓은 게 보시면은 자루가 있죠. 까만색 자루. 그러니까 이거 사전투표 자루죠. 네, 사전투표 자루. 그리고 봉인지가 다 안 뜯어졌죠. 예, 만약에 이게 개봉한 사전투표 자루라고 하면 이 뜯다 만 것 같은 옆에 있는 그 봉인지가 아예 없어야 되겠죠. 그런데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 훼손이 되어 있죠. 훼손.
자, 이게 어떻게 찍은 사진이냐? 이거는 우리 또 개표 참관인이 이거 뭔가 충전할 때를 찾으려고, 예? 그 개표장에서도 그 본 개표장에서 나와가지고 어슬렁어슬렁 그 체육관이니까 뒤편으로 가보니까 이게 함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거 뭔지 아세요? 투표함, 아니, 사전투표자로 은닉행위예요. 은닉행위. 이것도 처벌받아야 돼요. 왜? 정상적으로 참관인들 눈에서 벗어난 곳에 갖다 놔요, 함을? 이게 문제가 있죠. 근데 이걸 이제 사진을 제가 사진만 본 사람들은 이게 뭔지 모르고 연유를 잘 몰라요. 오늘 제가 연유를 공개하는 거예요. 앞뒤 상황을. 이거는 개표장에서 그 체육관 내에 정상적으로 가지런하게 함들이 정리되어 있어야 되는데 나홀로, 예? 외로이 저 구석진 창고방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왜? 사람 눈에 안 띄게 하려고 했겠죠. 왜? 이유를 보니까 봉인지가 훼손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개표 참관인들이 보고서 또 이의 제기하면 무효 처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무효 처리를 피해가려고 이렇게 갖다 숨겨놓은 게 아니냐. 그래서 위에 보면 이게 1-1로 돼 있어요. 첫째 날 사전투표 자료고 그 밑에 하나 더 있어요. 그럼 둘째 날일 텐데 싹 개함 안 한 상태에서 뒤로 빼는 걸로 보여요. 뭔가 물건이 담겨 있어요. 그 다음에 봉인지도 그대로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봉인지가 훼손이 됐어요. 그러면 이걸 두고 우리가 이런 사진을 봤을 때 우리 국민들이 뭐라고 표현합니까? 사전투표는 구멍 숭숭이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랬더니 그걸 가지고 선관위가 이런 거, 그 구멍 숭숭이라는 얘기 들으면 누가 사전투표할 마음 생기겠어요? 그렇게 사전투표할 마음 안 생기겠으니까 당신은 선거행위 자유방해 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애매한 구멍숭숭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 야, 이런 문제가 있었어. 이거 책임져. 이거 규명해! 이렇게 나가시는 게 더 직설적으로 나가는 게 좋아요. 아, 요번에 이제 어쨌든 이런 결과를 보고 제가 부탁을 좀 드리고 마지막 결론을 내겠습니다. 좀 오래 갔죠, 시간이? 자, 이제 우리가 상식이 무너졌다. 선거관리에서 상식이 무너졌다. 원래는요, 본투표만 하게 되면 투표함을 보관하고 뭐 이런 게 복잡한 게 필요 없어요. 왜? 투표소에서 바로 개표장으로 가면 비용도 적게 들고요. 선거 치르는 비용이 일단 적게 들어요. 그리고 부정선거의 위험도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보관을 했다 가져오면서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그 중에 가장 큰 문제 하나만 제가 지적해드리면 사전투표에서는 말이요. 사전투표 그 투표소에서 봉인을 했죠. 그 참관인들하고 투표관리관이 서명을 했죠. 그거를 개표장에서 아무도 확인을 안 하는 거예요. 예? 여기 정당 관계자 혹시 와 있습니까? 네. 당신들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가장 확실한 잘못 뭐예요? 왜 사전투표에서 봉인할 때 그 서명했던 자가 왜 개표장에 와서 확인을 안 합니까? 거기에 가장 큰 구멍이 생긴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어디서 어떤 방법으로 도대체 투표함을 바꿔친 거야? 했을 때의 핵심으로 떠오르는 게 봉인지 관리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뭐 하면 돼, 이번에? 투표소에서 봉인한 거 인증샷을 확보해야 되겠죠? 네. 그것도 필사적으로. 아시겠죠? 그 다음에 개표장에서 한 번 더 사진을 찍어서 어떻게 한다? 비교하면 된다. 아시겠죠? 하나 더 부탁을 드리면 선관위에 들어갔을 때 출입문의 봉인지도 좀 우리가 확인하자. 그렇죠? 왜? 들락거렸나 안 들락거렸나 확인하자 이거예요. 선관위가 그거 막을 수 있나요? 아마 막으려고 하실 것 같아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만약에 우파에서 그렇게 하면 좌파에서 또 항의 들어옵니다. 요래가면서 빠져나가려고 하더라고요. 자, 근데 그런 것은 좌파도 해. 우리도 해. 그렇죠? 그렇게 돌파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돌파할 수 있겠죠? 네. 제가 그거만 좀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필사적으로 투표 참관인, 개표 참관인 들어가시고 혹시라도 못 들어가더라도 어떻게든지 필사적으로 봉인지의 서명은 확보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